오케이. 제가 내려놓고요. 오케이, 다음. 일단 바지 벗겨버리죠. 에브리바디. 자, 여러분들 필드에 나가서 하는 그대로예요. 엑시트 안 걸 때는 머플러를 막고 당기는 거. 자, 저의 아바타가 되셨군요. 내공이 점점 커지고 있는. 전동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엔진은 이 귀가 열려야 돼요. 귀가 안 열리면 안 돼요. 이따 당겨보시고, 예. 열려, 열려, 예, 이따 집어넣죠. 예. 전원. 전원 키시고, 오케이. 잘 달리고 있나? 네, 달리고 있습니다. 기름은 아직 안 튀어요. 기름 안 튀죠? 쓰러질 리 없어요. 플라이, 그쵸? 이런 경우 생겨요.
네.
이제 미세요. 이게 엔진 새 거라서 그래요.
어떤 걸 밀어요? 이거요?
자, 이걸 돌고, 돌리고, 이런 경우는 저 말고도 유저님들 생깁니다. 이거를 잡아서 돌립니다. 이렇게. 쏙 들어갈 거예요. 쏙. 쏙. 딱 들어가죠? 네, 쏙 들어가죠? 이거 기름 요거. 예. 여러분, 이거는 저 말고 여러분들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. 여러분들 이런 일이 생깁니다. 그렇죠. 바로 이거예요, 여러분들. Real life RC life. 예, 그 어느 것보다 더 리얼합니다. 잘 되는 건 보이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잘 안 되는 걸로 보여주죠. 오케이, 저 좀 닦아주세요. 기름 좀 닦아주세요, 기름 좀. 잠깐만요, 이걸로 하죠, 이걸로. 이걸로. 흥대리님! 자연을 보호합시다. 여러분, 자연을 보호합시다, 여러분들. 자연을 보호하면서, 예. 앵앵 당겨주세요, 앵앵앵앵. 앵앵앵앵.
훅으로 해야 돼. 가자. 사장님! 자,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. 한 손으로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 네, 따라오세요. 멀리 안 갈 거예요. 멀리 안 가고 살짝 갔다 올 겁니다. 저기까지. 이 조정기 이거 내가 세팅할 테니까 여기 조정기 잠깐 벽에 부딪지 마시고요.
예.
제가 세팅할 테니까 올라가 한번 갔다 오면 되거든요. 저희 길 많이 되기 때문에 저기 갔다 오면 올 거예요. 벽에 안 부딪히기 드리잖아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반 바퀴만 당기세요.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잠깐만요. 앵앵앵앵. 앵앵앵. 오케이. 부스터 가져왔어요?
예?
부스터.
진짜 안 가져왔어요.
시동 꺼지면 들고 가야 되네. 아니요, 괜찮아요. 시동 꺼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쭉 한번 당겨보세요. 좀 빨라졌죠? 브레이크 잡고 조심하세요. 꺼졌어요, 시동? 아이고, 다시 돌아가야 돼요. 어? 아니, 이제 가요. 시동 꺼지면 안 되는데. 시동 안 꺼졌어요, 안 꺼졌어요, 안 꺼졌어요. 안 꺼졌어요, 안 꺼졌어요. 오, 좋아. 예? 전원이 안 돼요? 아, 배터리 없나 보다. 되는데? 되는데?
후진이 안 갔었어요.
해보세요. 후진이 안 된다고요? 헐, 당연히 후진이 안 되죠, 엔진인데. 어머나, 이럴 수가. 후진이 안 된다고. 아, 처음이라서?
엔진이 원래 후진이 안 돼요.
후진이 안 돼서. 예, 깜짝 놀랐습니다. 예, real life RC라이프인데. 네. 총 4대. 예, 4대를 한 번에.